샬롬, 김윤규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레위기 십구 장 삼 절 하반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살아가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들은 레위기 십구 장의 말씀을 통하여 거룩에 관하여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들이 주목해서 생각해 보는 것은 거룩이란 신비적이거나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실천적인 개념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아갈 때에 거룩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일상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로 가정 안에서 부모님을 공경하라, 경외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라는 말씀보다 먼저 부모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한 이유를 우리가 생각해 보았는데, 이는 가정 안에서 부모님을 공경하는 모습이 이루어질 때에 그 가정 안에서 신앙교육이 이루어지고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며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삼 절의 말씀은 부모님을 경외하는 모습과 더불어 안식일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삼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안식일을 지키라 라고 하는 그 의미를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의 기원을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는 모습과 연결되어져 있는데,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난 이후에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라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고 이 날을 축복하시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천지창조를 마치시고 안식하셨다고 하는 이 모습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러한 모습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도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애굽에서 생활할 때 쉼이 없는 노예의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이후에 광야 생활을 하면서 안식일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안식일이라고 하는 단어가 가장 먼저 등장하고 있는 본문을 생각해 보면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출애굽기 십육 장의 말씀에는 만나와 메추라기의 이 사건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다고 원망하고 있었을 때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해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육 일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를 거둘 수 있었지만 칠 일째 되는 날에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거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육 일째에 갑절로 만나와 메추라기를 거두어서 칠 일째 되는 날 먹었는데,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일에 갑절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거두게 되어지면 그 만나와 메추라기는 벌레가 생기고 음식이 상해서 먹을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섯째 날에 거두어들인 만나와 메추라기는 칠 일째 날 썩지 아니하고 벌레가 생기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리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 장의 말씀을 보면 십계명의 제사 계명과 연결되어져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법제화 되어졌습니다. 우리 다 함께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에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안식일에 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셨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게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쉼이고, 두 번째는 축복이며, 세 번째는 거룩입니다. 우리가 이미 생각을 해 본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쉼의 의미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 일째 되는 날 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은혜였겠습니까? 그리고 이 안식일에는 객들이나 심지어 동물들에 이르기까지 그 쉼을 허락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쉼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아무것도 일하지 아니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언약의 백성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쉼을 얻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가 안식일을 생각해 보면 쉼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안식일을 구약의 백성들이 지켰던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축복의 의미와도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육하고 번성해서 이 땅에서 충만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가정과 기업이 잘 되기를 원하고 계셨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해 주셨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에 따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무이면서 또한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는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거룩의 의미와도 연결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의 의미를 여러 번 생각해 보았는데 거룩이란 구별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별됨은 세상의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모습과 구별되어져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안식일은 구속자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인정하며 나아가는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이 삼 일째 되는 날을 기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거룩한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주일에 하나님께 나아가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이 거룩한 모습이고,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우리들의 삶의 목적을 바르게 세우며 나아가는 모습이 거룩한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아침에 안식일에 관하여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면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부활의 날을 기억하고 그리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만 그 의미는 연결되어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모습은 우리들에게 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축복을 의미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시고 이번 한 주간에도 승리하시는 삶을 살아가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가를 우리가 생각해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사건을 기억해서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이 모습, 모습으로 우리가 안식일의 의미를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쉼을 허락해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축복해 주시고 거룩한 삶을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